안녕하세요. 오늘은 손과 손가락에 관한 여러가지 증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손과 손가락은 어떻게 보면 인체의 작은 부분인 것 같으나 중요하면서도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수많은 증상이 나타나며 인체에 이상이 있을 경우 전조징후가 나타나기도 하며 치료를 할 수 있는 경락이 모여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우선 손의 증상에는 손바닥이 저리고 아픈 경우와 엄지손가락이 아픈 경우, 엄지와 검지가 아픈 경우, 엄지, 검지, 중지가 아픈 경우, 약지와 새끼손가락만이 아픈 경우, 새끼손가락이 아픈 경우 및 손가락이 잘 구부러지지 않는 경우 등 여러 증상과 통증과 부종이 생기고 합니다. 그리고 손과 연관하여 손목의 통증과 팔꿈치, 어깨 등 근육과 신경에 이상이 생겨 함께 아픔을 호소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며 많은 분은 고통을 받으십니다. 손바닥이 저리고 아픈 경우는 목과 어깨 부위의 이상 증상과 허리 디스크, 당뇨, 팔목의 이상 증상 및 스트레스가 심할 경우 손바닥이 저리는 현상이 나타나며 신경성인 경우도 있으며 뇌졸중의 전조 증상으로 오는 경우도 있으며 그 외에도 다른 증상도 많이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이 아픈 경우는 엄지손가락에는 손목에서 나오는 두 개의 힘줄이 있는데 이것은 엄지손가락을 잘 움직이도록 작용하는 힘줄이며 이곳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와 류마티스 관절염일 경우도 통증을 일으키게 되며 염증이 심해질 경우 부종이 생기며 엄지와 손등 및 검지에 통증이나 이상 감각이 생기게 됩니다. 엄지, 검지, 중지가 아픈 경우는 관절염과 류마티스, 당뇨, 스트레스 등과 손목의 중앙으로 통과하는 정중신경 다발이라고 하는 근육 신경이 있는데 이 신경다발의 압박 또는 염증 및 이상증으로 통증과 이상 감각과 또는 감각의 손상이 생기게 됩니다. 약지와 새끼손가락의 통증은 목의 경추 아랫부분과 흉추의 이상 증상으로 어깨 및 팔의 아랫부분으로 흘러 약지와 새끼손가락의 통증과 증상이 생기며 피곤함과 스트레스, 당뇨, 관절염, 류마티스와 기타 여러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문제는 손만의 원인으로 생긴 것인지 아니면 목의 경추와 흉추의 이상인지, 어깨 견갑이 이상인지, 팔꿈치의 이상인지, 팔목 즉 손목의 이상인지를 먼저 파악하여야 하며 또한 외상에 의한 것인지 자연적인 요인에 의한 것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손의 대표적인 이상 징후는 손이 저리는 경우와 물건을 집을 때 불편함을 느끼게 되며 또는 물건을 떨어뜨리든가 하며 각 손가락에 통증을 느끼게 되고 손가락 마디에 이상 현상이 생기어 부증과 염증이 생기는 경우와 엄지손가락 뿌리 부분이 새큰거리며 뻐근하게 통증이 오던가 새끼손가락이 새큰거리든가 새끼손가락의 밑부분에서 손목까지 기분 나쁘게 저리던가 손목이 새큰거리며 위아래 통증이 오던가 손 전체에 부증이 오는 등 여러 현상이 생깁니다. 이러한 손의 여러 증상에는 수천 년을 전해온 전통요법인 쑥뜸과 본인이 개발한 쑥뜸요법으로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부작용이 전혀 없는 확실한 효과를 얻을 수 있으며 만성적인 질환 및 현대의학으로 어려운 난치병 및 불치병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쑥뜸은 최고의 치료법이라 할 수 있으며 쑥뜸은 각 통증과 그와 연관된 경락과 혈점에 뜸을 하여 기와 혈을 풀어주며 신경 근육과 인대 및 관절의 염증을 완화하며 신경계통의 마비를 풀어주고 뜸의 정혈작용으로 노폐물과 어혈을 제거하여 맑은 혈로 인하여 산소와 영양을 공급받아 신진대사의 효과를 이루어 모든 통증과 염증이 완화되며 부종이 제거되고 함께 할 수 있는 요법은 손을 항상 따뜻하게 하여 주고 사우나나 뜨거운 목욕으로 손, 팔, 어깨, 목경추 근육과 신경을 풀어주면 더욱 효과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